네, 여러분들 올림포스 11강 5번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록 praise, praise는 칭찬이죠. 칭찬이 가장 강력한 장치 중 하나이지만 이용 가능한 장치죠. 뭐 하는데 이용 가능하냐면 improving young children's behavior. 향상시키는데 이용 가능한 장치입니다. 어린 아이들의 행동을 향상시키는데 이용 가능한 가장 강력한 장치 중 하나이지만 그것은 동등하게 강력합니다. Improving your child's self-esteem. Self-esteem 하면 자존감이에요. 자존감. 아이들의 자존감을 향상시키는데도 굉장히 강력하다. 행동을 향상시키는데도 강력하지만 자존감을 향상시키는데도 아주 좋다. 칭찬이. Preschooler, pre 하면 이전에 라는 뜻으로 preschooler 하면 미취학 아동입니다. 이 아이들은 믿습니다. 뭘 믿냐면 what their parents tell them. 그들의 부모님이 그들에게 해준 것들을, 이야기해 준 것들을 믿습니다. In a very, very profound way. 심오한 방식으로. Profound 하면 심오한. 여기서 what은 관계 대명사가 되겠죠. 뭐뭐 하는 것. 그래서 부모님이 그들에게 말해준 것들을 그들에게 말해준 것을 심오한 방식으로 받아들인다. 자, 그래서 여기 이 them이 가리키는 바는 tell이라는 동사는 목적어가 두 개 필요하죠. 그래서 이 them은 간접 목적어가 되겠고 직접 목적어는 없습니다. 그래서 what이 온 거죠. 관계대명사 what이 온 거죠. 목적격 관계대명사. 직접 목적어가 없으니까 목적격 관계대명사 하겠습니다. them이 가리키는 바는 누굽니까? 그렇죠. Preschooler죠. 네, 복수로 이어져 있으니까 네, 이 부분은 이상이 없습니다. 마찬가지 여기서 they도 preschoolers 가 되겠죠. They do not yet have, 그들은 아직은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Cognitive 하면 인지적인, 인지적인 sophistication, sophistication 하면 정교함 밑에 나와 있어요. 인지적 정교함을 가지고 있지는 않습니다. 뭐 하는 정교함이냐면 여기서 reason은 동사로 쓰였어요. 추론하다. 추론하는 인지적 정교함을 가지고 있지는 않습니다. Analytically, analytically 하면 아주 뭐 분석적으로. 자, 얘는 부사죠. 지금 여기 보시면 주어, 동사, 목적어가 예, 다 이어져 있으니까 뒤에 나오는 애들은 다 부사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부사가 나오는 것도 이상이 없습니다. 예.
자, 분석적으로 추론하는 정교함 그리고 reject false information. Reject는 거부하다라는 뜻이죠. 잘못된 정보를 거부하는 그런 정교함은 가지고 있지 않다. 그래서 여기 to 부정사에 걸리는 게 reason이 첫 번째이고 and reject가 두 번째입니다. 이건 병렬 구조죠. 추론하고 잘못된 정보를 거부하는 어떤 인지적 정교함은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만약에 미취학 아동이 끊임없이 듣는다면, 그의 엄마로부터 that 이하라고 듣는다면, 그는 똑똑하고 좋은 helper이다 라는 것을 듣는다면 그는 자, be likely to incorporate, incorporate 하면 통합시키다 뭐 이런 뜻입니다. 통합시킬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 정보를 into his self-image, 그의 자아상에 통합시킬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여기 that절을 보시면 주어, 동사, 보어, 보어 완벽한 절이 오죠. 그래서 여기서 that은 hear의 목적어 역할을 하는 that절이니까 얘도 이상이 없어요. 자, thinking 생각하는 것, 그 자신을 생각하는 것, as a boy 소년으로서. 어떤 소년이냐면 똑똑하고 how to do things 어떻게, 자, how to 부정사 하면 방법입니다. 어떤 일을 하는 방법을 아는 소년으로서 자기 자신을 생각하는 것. 자, 여기까지가 주어이죠. 주어이면 뒤에 서술어 동사가 나와야 되는데 지금 being이라는 동명사가 나와 있죠. 이렇게 쓰면 안 됩니다. 그쵸? 예, 정답은 4번이 되겠고 동명사 주어니까 여기서는 is가 동사가 돼야겠습니다. Is likely to make him endure. 자, 그로 하여금 견디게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더 길게 in problem solving effort. 문제 해결 노력에 있어서 더 길게 지속할 가능성이 높고 그리고 높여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의 이 confidence, 자신감이죠. 자신감을 in trying new and difficult task. 새롭고 어려운 일들을 하는데 자신감을 높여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비슷하게도 생각하는 거, 그 자신을 어떤 친절한 아이로 생각, 어떠한 종류의 아이로 생각하는 거. 어떤 아이냐면 is a good helper, 좋은 조력자로서 본인을 생각하는 것은 만들어줄 겁니다. 그를 더 volunteer to help, 다른 사람을 돕는데 With task, 업무에 있어서 집이나 또는 유치원에서 다른 사람을 더 잘 도울 수 있는 사람으로 만들 가능성이 높아질 겁니다. Volunteer는 자동사예요. 네, 자원봉사하다. Volunteer to 부정사하면 돕는 것, 돕도록 뭐뭐 하겠다라고 떠맡다, 자원하다, 뭐 이런 뜻입니다. Volunteer to 부정사하면 to 부정사하도록 자원하다, 뭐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여기도 이상이 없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자, 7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